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여기 쳐져 있죠, 동그라미가. 자, 이 제이에스티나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 상한가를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오늘 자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까지 했습니다. 자, 지금 남북 남북 경협주들이 갑자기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새벽에 이제 한미 관세 협상이 끝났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톤을 이제 남북 경협주들이 받으면서 주가가 같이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최근에 북미 양국이 이제 대화 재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 그런 행, 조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김여정 북한 노동당 부부장이 이제 핵보유국 지위를 전제로 대, 미국과 대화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자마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비, 북한의 이제 비핵화를 위한 이제 북한과의 대화는 열려 있다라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답변을 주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미 양국이 대화 재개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북 화해 무드가 더욱더 좀 강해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지금 남북 경협주들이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자, 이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는요, 이천삼 년도에 이 개성공단의 기존 개성공단 공단 입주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남북 경협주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제 이 남북 경협주 관련된 종목들은요, 팔월 달에 이제 본격적으로 주도 섹터로 저는 자리매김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좀 이제 포트폴리오 안에 좀 넣어 놓으시면 좋을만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요, 이제 외인과 기관이, 외인과 개인이 좀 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제이에스티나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자료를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제이에스티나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제이에스티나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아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딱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좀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티나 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보내, 하나 보내주시면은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티나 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